아, 맛있겠죠?
너무 맛있어.
편스토랑에서 앞다리살로 돈가스를 만드는 영상을 보고 저희 남편이 아침에 눈 뜨자마자 돈가스가 드시고 싶다고 하셔서 돼지고기 앞다리살이 냉동실에 있어서 이거는 닭입니다. 닭. 소금 후추로 밑간을 해줍니다. 소금을 찹찹찹, 후추, 깔깔깔깔, 달걀 하나, 밀가루 한 스푼. 밀가루랑 달걀을 한 번에 섞어가지고 요리를 하셨더라고요. 달걀 하나 톡 깎고요. 밀가루 한 스푼 잘 섞어줍니다. Shake shake. 이렇게 반죽이 끝났죠. 앞치마 어때요? 어머, 기름을 내가 남자로 태어났으면 반드시 오빠가 여자로 태어났으면 좋겠다. 진짜 잘 맞았어. 살에 <laughs> 다리가 들리셨어. 지금 전 빵가루가 없어서 식빵을 믹서기에 갈아서 빵가루를 냈습니다. 오이, 오, 지방도 없는데 지금 지방 깔 뻔했어. 얘한테 반 가고, 다리 얘한테 반을 가겠습니다. 얘를 빵가루에 묻혀서 대로 해주면 오케이, 이런 소리가 나지. 시식 타임. 아, 맛있겠죠?
파는 거보다 훨씬 너무 맛있어.
바로 다리.
어? 닭고기도 맛있는데? 베스트네.